정부가 아직 한 방 남겨놓은 게 세금 아닐까요? 라고 하셨습니다. 제가 느끼는 바는, 자, 그래서 이제 대출할 때도, 어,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 예전에는 그 담보물건이 있거나 그런 것에 대해서 약간 좀 주의를 하면 되는 정도였는데, 육이칠 대책이 나오고 나서는, 어, 차주 한 명에 대해서 한 건, 뭐 이렇게 좀 강화가 많이 되고 있어서, 그 대체주택이 만약에 사신 부분에 대해서 대출이 되거나 대체주택을 가지셨기 때문에 재개발, 재건축 사놓으신 거에 뭐 이주비 대출이라든가 뭐 등등등등 뭐 이런 뭐 입주 대출이라든가 여기에 대출이 좀 문제가 되실 수가 있거든요. 요 부분 대체주택 사실 때도 이제는 세 번만 공부하지 마시고 아울러 대출까지 한번 점검해보고 나신 다음에 지금 가는 게 어떨까라고 좀 제안 드리고 싶고요. 자, 오늘 이제 좀 조심하시고 주의하셔야 되는 것들은 다 짚어드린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조심하실 거 조심하시고 좀, 어, 문제될 것들 피해가시는 것, 그러니까 우, 여러분들의 우산이 되어드리는 게 저희 같은 사람들이 해야 될 몫이니까요. 이제 그런 것들 중심으로 말씀드렸고요. 이제 판교 운중동과 감일지구 중에 어디가 좋을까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임장 중인데 결론을 못 내렸어요. 운중동이 생각보다 비싸던데 좋은 점이 있나요? 어, 운중동은 판교죠. 판교는 성남이 아니죠. 판교죠. 판교는 요즘 분당이라고 해도 싫어해요. 판교는 판교죠. 어, 경기도에서 서울 같은 곳들이 좀 있는데요. 예를 들면 과천? 과천은 과천이죠. 판교는 판교죠. 판교는 입지적으로 어, 분당이라고 하는 인프라가 굉장히 좋은 오, 이제 일기 신도시 중에서도 대장, 대장인 분당 바로 옆에 이렇게 분당하고 판교가 하트 모양, 그러니까 분당과 이 판교가 하트 모양으로 붙어 있어요. 고속도로 사이로 이렇게. 그래서 지금 판교도 입주한 지 이제 오래됐잖아요. 어, 얼마 전에 그거 가보셨어요? 그 현대 판교 현판에서, 현대 판교를 현판이라고 하잖아요. 애들 로블록스. 지금 엄마들 이제 로블록스 듣자마자 뒷골 땡긴다. 그죠? <laughs> 로블록스 팝업이 열렸어요. 전국에서 엄마들이 이제 올라왔는데, 저도 물론 아들 때문에 갔죠. 예. 가서 이제 그 로블록스 때문에 갔는데, 오랜만에 판교를 정말 좀 오랜만에 가본 것 같아요. 어, 진짜 이제는 약간 좀 느낌이, 예전에는 전철역 판교역에 딱 나오면 그 업무단지까지, 판교 테크니밸리까지 가려면 조금 이렇게 좀 이렇게 가로수들도 좀 덜 자라고 이렇게 좀 횡한 느낌이 조금 있었어요. 옛날 얘기죠. 근데 지금은 그 자리 잡은 신도시의 느낌이 정말 물씬 나. 이제 숙성됐구나. 장으로 주면 숙성됐구나 이런 느낌? 그러니까 내부에 사시는 분들은 사실 굉장히 좋죠. 판교는 두 군데가 있는데 이제 서판교하고 그 역세권에 있는 쪽에 판교가 있는데 그 판교도 약간 좀 서로 특징은 좀 달라요. 판교도.
이제 운중동 같은 경우도 어, 좀 선호하는 동네이긴 한데요. 그쪽에 일자리가 굉장히 비싸요. 판교, 판교 대부분의 그 집은 일자리가 많아야 되고요. 일자리가 그냥 많기만 하면 되는 게 아니라 플러스 임금이 좋아야 돼요. 임금이 높고 좋아야 돼요. 그런데 이 판교에 있는 곳들은 대부분 게임 회사, 뭐 네이버 라든가 뭐 등등등 이 판교로 간 회사들이 임금이 좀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어, 그 아이티 개발하시는 분들 다 거기 있고, 그분들 진짜 임금 정말 좋으시거든요. 네이버도 임금 정말 좋고, 어, 게임에서도 말할 것도 없고요. 그래서 집값이 비싸고, 특히 판교에는 어, 개업하신 개원의 분들이 많이 거주를 하시는 편이에요. 개원하시는 분들은 아빠가 출퇴근을 하셔야 되잖아요. 예를 들면 판교는 천안에서도 출퇴근이 가능하신 입지거든요. 근데 아이가 아무래도 아버님 의사분이시면 머리 좋을 거 아니에요. 제가 항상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이제 공부도 놓칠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대치동 거주하시거나 아니면 조금 내려오시면 분당 거주하셨는데 거기서 좀 신축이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 이제 판교로 가시고 학원가를 이용하시거나 이렇게 하고 계셔서 그런 여러 가지들의 이유들이 있어서 판교 조금 가격이 나가는 편입니다. 판교하고 감일지구는 아마 지금 임장 초기이신 것 같은데 비교 대상이 잘못됐어요. 너무 레벨가 안 맞아요. 서로 가격대가. 예, 가격이 정말 안 맞는 곳을 서로 비교하시면서 어디가 좋을까요? 라고 물어보셔서 이걸 어떻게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예를 들면 뭐 감일지구가 좋을까요? 교산 기다릴까요? 아, 지금이라도 하남시 살까요? 이렇게 물어보셨으면 제가 조금 편할 텐데, 판교 운중동과 감일지구는 비교 대상에 이렇게 집을 살 때 어딜 살까 비교 대상은 전혀 아닌 것 같아요. 가격대가 너무 다릅니다. 갈아타기도 못하겠어요. 계좌 추적하고 다 뜯어본다고 하니까 이제 제가 말씀드린 게 무조건 덜컥 겁만 먹으시면 안 되고요. 이제 자기의 과거, 나의 과거를 돌아봐야 돼. 나의 과거를 돌아봤을 때, 아, 난 괜찮을 것 같아. 난 괜찮지 못할 것 같아. 를 대부분 알고 계시고, 잘 모르시는 경우는 이런 경우, 내가 버는 월급만큼 매달 신용카드가 나왔다. 그럼 이런 분들 위험합니다. 아니, 매달 버, 버신 돈을 신용카드로 다 썼는데 무슨 돈으로 모아서 집을 샀다, 샀다고 생각하겠어요? 세무당국이. 당연히 부모한테 증여받았다고 생각하죠. 이제 이런 것들. 예. 그런 분들은 좀 조심하셔야겠죠. 좀 돈을 좀 모았다가 하시면 되고. 정부가 아직 한 방 남겨놓은 게 세금 아닐까요? 라고 하셨습니다. 예, 세금이 조금 예고가 됐었고, 다, 그, 음, 그 전문적으로 하시는 기관에 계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이번에 모니터링 할 때 약간 필드에 계시는 분들한테도 이야기를 자문을 구했대요. 그래서 그런 얘기들 뉴스에 나왔던 단독 같은 보도들이 좀 나왔던 것 같고요. 제가 느끼는 바는, 여러분들 부장뱅크 기억나세요? 부장뱅크? 부장뱅크가 뭐냐면 코로나 때, 코로나 때 막 다들 코로나에 걸리시면 이제 집에 계셔야 되니까 일할 사람이 부족해가지고 뮤직뱅크를 촬영하는데 그 부장님들급이 조명, 뭐 촬영 기사, 뭐 그다음에 이렇게 다 조, 부장급 분들이 총출동해서 그 뮤직뱅크를 맡았던 한 주가 있었대요. 그 주에 이 조명과 뒤에 배경과 카메라 무빙이 끝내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덕질하시는 분들, 아이돌 덕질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뮤직뱅크가 부장뱅크라고 하는데 이게 정말 성지거든요. 나는 이 노래가 이런지 몰랐대요. 그 무, 이게 무브란 태민인가? 무브란 노래도 있는데 그거 보면 이렇게 손끝에서 카메라가 쫙 올라와요. 그런 것들 나는 이런 그 곡에 이런 동작이 있는지 몰랐다. 비티에스도 이런 뭐 동작이 있는지 몰랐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약간 요즘에 나오는 정책들이 이렇게 좀 그 경험자들이 문재인 정부 때 경험을 쌓았던 관료분들, 국토부도 그렇고 여기 기재부도 마찬가지고 계셨던 분들이 이게 지금 이제 페이퍼 작업을 하시는 것 같다는 느낌 많이 들어요. 그리고 예전보다 모니터링을 굉장히 세세하게 하시고 계시는구나. 그러니까 뭐 임대사업자 활용이나 매매사업자 활용이나 뭐 사업자 대출을 활용하는 것들이나 아니면 저희가 특례 그 생애 최초, 생초를 활용해서 이제 후순위로 대출해서 갭 끼고 사시는 이런 분들 많으셨잖아요. 고소득, 이제 나이가 어리신 분들. 어, 이런 것들도 다 파악을 하고 계시고 약간 조금 좀 노련하다라는 생각을 저는 좀 하고 있거든요. 그게 좀 예전보다 달라진 지, 지점이다. 제 생각이에요. 네. 무주택자 임차인만 더 힘들어질 듯 더 센 벼락거지. 예, 이거는 이제 그 잘 살펴보셔서 경기도에는 그 대신 엘에이치 물량이 많이 나온다고 하니까 어, 청약이 좀 유리하실 것 같으면 청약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그게 아니라면 아직 경기도는 집값이 회복을 못한 곳들도 많아요. 신축인데 이기 신도시 정말 많았었잖아요. 잘 찾아보시면 아직 내 집 마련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고, 육이칠 대책에도 그 육억 대출 이제 지장이 없기 때문에 예, 좀 자, 잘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책이나 규제는 절대 시장을 이기지 못합니다. 맞습니다. 시장은 이제 시장의 동력이 있는데요. 지금 정부는 이거마저도 사실 모르고 있지는 않습니다. 예, 정책과 규제로 시장을 잡는데 한계가 있고 이제 그 짧은, 짧은 타이밍에는 잡을 수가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공급이 뒷받쳐주지 않으면 잡지 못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고요. 자, 요것 때문에 조금 저희가 어, 살펴보고 싶은 부분이 있는데요. 어, 좀 간과하고 계시는 이제 이번 대책을 풀어주시는 분들이 간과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공급 대책 영끌 공급이라고 하는데요. 유휴부지 싹싹싹싹 탈탈탈탈 털었고요. 엘에이치가 개발할 수 있는 경기도에 있는 모든 땅들을 전수조사했습니다. 이것은 이미 전수조사가 되어 있었습니다. 되어 있었고요. 자, 이제 이거를 하기 위해서 특별법을 추진하겠다라고 해서 저는 이거를 좀 강조해서 보고 있는데, 자, 저희 일기 신도시 선도지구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일기 신도시 같은 경우는 이제 재건축 연한에 도래, 도래한 일기 신도시들이 서울에는 이제 목동, 여의도, 뭐 예를 들면 노원구에 창동 이런데 여러 가지 이렇게 좀 비슷한 여건들이 있는데, 서울시에 비해서 이 경기도, 특히 이제 그 일기 신도시 있는 경기도는 어, 발빠르게 아주 착착착착착 특별법도 만들고 이제 일기 신도시 선도지구 하기 위해서 특별법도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조치 취하고 어떻게 이주를 하겠다. 조합들이 처음에 만들 때 약간 우왕좌왕하니 우리가 컨설팅도 해주겠다.
이제 그 조합도 꾸리고 이제 할 수 있도록 안전진단 받고 이제 조합까지 가고 하는 거를 도와주겠다. 이주도 차근차근 차근차근 이주할 수 있도록 신경을 쓰겠다. 순차적으로 한 번에 이주되고 안 되면 또 가격이 막 쏠리고 멸실될 때 막 전세가 모르고 이러잖아요. 그런 것들을 좀 조절하겠다. 그래서 어쨌든 일기 신도시 선도지구 지금 선정된 곳들은 어, 분당 같은 경우 지금 착착착 진행 중이고요. 이제 요번 주에도 뭔가 또 설명해야 하는 단지들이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좀 관이 도와주기 때문에 이런 일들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서울시도 사실 노원구 정도로 그 사실 땅값이 받쳐주는 곳들의 재건축 재개발은 사실 뭐 이렇게 뭐 건설비가 오르든 뭐가 되든 사실 큰 걱정 많이는 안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어차피 땅값이 받쳐주면 이게 또 이렇게 상쇄가 되는데 그 외에 아직 가격이 오르지 못해서 올라간 건축비라든가 추가 분담금이 좀 부담스러운 지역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런 지역들이 사실 지금 좀 문제죠. 이런 곳들은 경기도를 좀 본받아서 뭔가 특별법이나 이런 것들로 좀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밀어주는 부양책들이 좀 필요하죠. 집이 자꾸 낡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뭐, 뭐가 맞는, 선, 뭐가 맞느냐, 뭐, 거기에 있는 원주민들을 몰아내면 어떠, 어떡하냐, 뭐, 얘기가 서로 이제 원, 좀 원인이 다르긴 한데요. 어쨌든 서울시 내는 재정비 사업을 통하지 않으면 신축이 공급되기 어렵기 때문에. 자, 이 특별법, 뭐, 예를 들면 이제 국유지라고 해서 나라가 갖고 있는 땅, 시유지, 서울시가 갖고 있는 땅들, 뭐, 경찰청, 요번에 이제 학교부지, 폐교 대상인 학교부지 이야기까지 나왔는데, 제가 논문 쓰다가 주제를 좀 바꿨는데 맨 처음에 쓰고 싶었던 논문 주제가 이 학력 인구 감소 때문에 폐교 문제가 이제 있어서 이걸 쓰고 싶었어요. 근데 저는 그런 관에서 일하는 것도 아니고 시행사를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제가 지금 전문적으로 다루기는 논문 주제가 안 맞는 것 같다라고 해서 이제 그걸 좀 드롭을 했는데 처음 아이디어는 사실 그거였었어요. 그때 좀 관련 논문도 찾아보고 읽어보고 하니까 생각보다 지금 서울에서도 그 학력 인구가 줄어들어서 한 반에 열 명이 채 안 되는 학교들이 늘어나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화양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폐교를 한 사례가 나왔잖아요. 거의 이제 상업지구 안에 있기 때문에 이런 케이스들도 있는데, 이 교육부는 굉장히 좀 딱딱하답니다. 내부 조직이. 그래서 이 교육부 내에서 이런 폐교 부지를 활용하는 거에 대해서 먼저 나서서 이걸 개발해서 어떻게 활용해서 이렇게 쓰자라고 액티브하게 좀 활발하게 나오진 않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국유지의 대표적인 개발 케이스가 여의도 아이에프씨인데요. 이 여의도 아이에프씨 같은 경우는 정말 성공적인 케이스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거를 하려면 법이 개정이 돼서 국유지를 민간하고 합동으로 개발할 수 있게끔 풀어줘야 되는데 이제 기재부하고 민주당하고 계속 논의를 하고 있었대요. 예전에 과거 얘긴데 그게 이제 특별법으로 좀 이번에 좀 풀리면 좀 약간 해소될 수 있는 소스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요즘에 공부하면서 주워들은 이야기를 좀 해, 전달해 드렸습니다. 이런 얘기도 있다라는 것.
그래서 특별법 제정에 대해서는 어 조금 빨리 진척이 되면 서울시의 공급을 좀 숨통을 트일 수 있겠다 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땅이 비어 있거나 이주를 빨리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지들을 좀 활용하면 좀 공급하는데 그래도 좀 숨통이 어느, 어느 부분은 좀 트이겠죠? 거기에 하나 더 이제 얹혀서 재개발 재건축 같은 경우도 이제 훨씬 더 많이 인센티브를 준다고 하니까 조금 더 빨리 할 수 있도록 일단 관에 지금 이제 패스트트랙이라고 하는 것들이 이제 화요일 날 앨리스님하고 이야기를 들으셨겠지만 이 패스트트랙이 중요한 게 그 사업시행 인가까지는 관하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뭔가 인가도 해주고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과정을 가야 돼. 이걸로 확 줄여준 거잖아요. 그 다음에 사업시행, 사업시행 인가 줬으면 조합 니네들이 지금 속도를 내. 언제까지? 관리처분까지. 이주 개시 때까지. 이게 이제 그때 조합이 해야 될 일들인데 어, 이런 것들 때문에 좀 시간을 조금 더 줄여주겠다. 그 다음에 조합이 똘똘 뭉쳐서 좀 약간 리더십 있는 조합장님, 예, 사, 사이, 사리사욕보다는 빨리빨리 속도, 무조건 속도전을 할 수 있는, 아, 정비사업은 정말 속도예요. 다 돈이거든요. 시간이 갈 때마다 이런 것들 좀 하시는 그런 것들이 좋겠습니다. 저희가 뭐 엘에이치 공급하는 주도는 맨 처음에는요, 이게 나오자마자 제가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 그러면은 판교처럼 그, 그 이제 통장 액수로 청약을 하려나? 그러면 이제 다시 그 가점이 아니라 통장 불입 납입 횟수 많이 채워놓으신 분들이 유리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 이게 그 자연엔 브랜드 아시죠? 자연엔 여기처럼 나오게 되면 또 통장 가점 되는 거잖아요. 예를 들면 다산에 있는 그런 것들이라든가 뭐 경기도에서 많이 보셨잖아요. 경기도공에서 정말 대표적으로 자화자찬하고 있는 브랜드가 자연엔인데 성공적인 사업이었다고 평가를 하고 있고, 제가 경도공 회의 때 그때 다산에 회의할 때 갔었거든요. 굉장히 그 자연엔 브랜드에 대해서는 어 되게 좋게 평가를 하고 있었는데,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고 하면 또 가점제도 있고, 그죠? 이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느 식으로 공고가 날지. 자, 그래서 이 엘에이치 공급을 또 말장난 하시는 분들, 희화하시는 분들, 재밌는 거 만들어내시는 분들 참 많으신 것 같아요. 정말 그 재치가 <laughs> 넘치신다고 할까? 엘에이치 공급은 내 집이 아니라 엘에이치 내 집이다. 그, 그, 그 댕댕이처럼. 예, 멍멍이가 댕댕이잖아요. 그래서 내 집이다. <laughs> 이것도 어떤 분이 만들어내셨더라고요. 어, 이 주택인데 홍콩님, 청라에 아파트를 갖고 있는데 올 십일월 잔금을 치러야 합니다. 완전 마이너스인데 전망이 어떨까요? 예, 지금 똘똘한 한 채 분위기라서 사실은 공급이 아파텔은 언, 아파텔하고 아파트처럼 생긴 이 오피스텔, 아파텔, 그다음에 이제 도생 같은 것들은 언제 인기가 있냐면 그 공급이 부족해서 막 입주가 부족하고 전세가 부족하고, 그래서 이럴 때 아파트랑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이때 좀 약간 인기를 확 끌어요. 그런데 한동안 입주가 정말 많았었잖아요. 그리고 또 똘똘한 한 채 하면서 그 아파트가 아니니까 지금 골라서 살 수 있는 아파트도 많은데 아파트까지 눈이 안 갔던 거죠. 그래서 이건 상품이 돌고 도는데 이 아파텔이 다시 인기가 많이 오려면 음, 첫 번째 아파텔은 그래도 무조건 입지가 좋아야 돼요. 대부분의 아파텔은 상업지구 안에 있는 경우가 많아요. 역세권에. 그래서 입지는 되게 좋죠. 이제 학교랑 멀 수는 있는데 신혼부부 수요도 있으니까요.
어, 또 뭐 베란다가 없다고 하지만 요즘 베란다가 없어도 아파트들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와요. 정말 들어가면 아파트랑 똑같이 생겼어요. 베란다. 근데 베란다 우리도 뭐 확장하잖아요. 아파트 사서. 근데 지금은 약간 상품이 어, 특성상 시기상 인기가 없었다. 그런 거 사면 안 된다. 뭐 이런 것도 많이 들리고 요즘에 좀, 좀 약간 깨어지는 거 안 사고 싶잖아요. 이렇게 좀 싫어하시는 상품도 있잖아요. 최근에 좀 소위 물려서 고생했다 이런 상품들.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이 아파트들이 좀 좋으려면 다시 전세가 매우 부족해지고 그 동네에 청약, 입주가 좀 없어야 돼요. 이게 이제 그 수반되는 조건입니다. 너무 뚝 떨어진 공간에 있는 아파트는 가격만 싸다고 해서 분양 때 막 주스시면 안 됩니다. 입지가 좋은 거, 광교에 있는 아파트라든가 예를 들면 이렇게 뭐, 뭐 삼송에 있는 아파트라든가 청량리에 있는 아파트라든가 이런 건 입지가 좋잖아요. 아파트 옆에. 지금 많이 가격이 못 쫓아온 건 맞아요. 한때는 아파트 가격이 구십 퍼센트 정도 가격이 갔던 시즌도 있었어요. 근데 지금 현재, 예, 지금 현재 이제 그런 것, 그런 상품들이 인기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 이제 입주가 얼마 안 남으셔서 잔금 치는데 좀 마음이 안 좋으시겠어요. 전세, 남들보다 전세 빨리 찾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입주 몰리기 시작하고 전세 개시되면 더 전세 조금 더 오를 길을 기다리시면 안 됩니다. 제가 투자자뿐만 아니라 요즘에 이제 듣는 귀가 많기 때문에 제가 듣는 이런 다른 이야기들, 투자자들끼리 듣지 못하는 이런 다른 이야기들도 좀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저는 지금 그런 소통 창구가 되는 역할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내일도 만나요. 반갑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누구도 가르쳐 주지 않지만 꼭 해야 하는 일. 나에게 가장 가까이 있지만 멀게만 느껴지는 일. 남들보다 빠르게 시작하는 것이 유리한 일. 내가 하고 있는 일은 내 집 마련과 투자입니다. 교통망, 상가, 입지, 세금, 청약. 나는 이 모든 일을 스마트튜브 경제아카데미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튜브 경제아카데미.